도서출판 열린 포구에서 출간한 실전 적천수를 홍보하는 영상을 보냅니다. 내 사주 내가 본다. 실전 적천수. 에이포형 크기로 사백팔십사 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 실전 적천수는 고리타분한 옛날 명리에서 적천수가 아닙니다. 누구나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실전 적천수를 엔터하세요. 실전 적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주 동영상의 수준을 직접 확인하시고 평가하실 수 있습니다. 교보문고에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미국에 계신 분이라면 미국 아마존에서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미국 아마존에서 실전 에스 아이 엘 제이 이 오 엔을 치시면 도서에 관한 자료를 보실 수 있습니다. 도서출판 열린포구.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오늘은 풍속업에 종사한 여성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을 좀 순화해서 말하느라고 풍속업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잘 좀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 뭐 생년월일이나 뭐 이런 것은 줄였지만 몇 년도 생이란 게 있어서 제가 조금 전에 스티커로 이렇게 가리고 처리를 했습니다. 정사, 을사, 임신, 임인. 정사, 을사, 임인, 임신, 임인입니다. 수가 둘, 목이 한, 목이 둘, 화가 셋, 토는 원국에 없고 금이 하나 있습니다. 뭐 사주가 목생화, 화생, 수생목, 목생화, 수생목으로 보면 안 되겠습니다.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시주에서 일주로, 일주에서 월주로, 월주에서 연주로 이렇게 통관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화생토에서 토 갈 토가 없습니다. 임수에게 정화, 사화, 사화는 재성인데 재성에서 관성으로 갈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사주는 관인상생이 되지 않는다 하는 것이 첫 번째로 보입니다. 두 번째로 이 사주는 임수, 임수가 일간 시간에 있습니다. 상관이 월간에 앉았는데 이 상관이란 건 여성에 대해서 자식일 수 있습니다. 일이나 뭐 이런 것도 일, 활동적으로 일할 수 있는 이런 게 있습니다. 이 사주는 처음에 보면 금과 수와 금 그리고 목과 화의 밸런스가 그렇게 깨어지지 않는다고 금방 봅니다. 그래서 사주는 꼼꼼히 생각해서 가까이서 보다가 조금 멀리서 본다는 방법, 현미경식 방법과 망원경식 방, 방법을 두 가지를 다 동원해야 사주를 잘 볼 수 있습니다. 철학관 차려가지고 하는데도 안 맞는다고 손님한테 몇 번 싫은 소리를 듣고 나면 사주 업을, 사주를 업으로 해서 명리를 공부할 수, 사주를 볼 수 없습니다. 명리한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소수긴 하지만 잘 보시는 분들은 손님이 백 명이 와도 틀렸다고 말하고 가는 손님은 없습니다. 자료가 인풋만 정확하면 아웃풋은 정확합니다. 단지 통변하고 해석하는 방법이 조금 매끄럽지 못할 뿐이지 잘 보는 건 잘 보게 됩니다. 이 사주는 앞에서 말씀드린 금, 수생목, 목생화, 국가지 잘 가져야 금생수, 수생목 가져 거꾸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사주는 가능하면 연주, 월주, 일주, 시주에서 이렇게 흘러가는 것이 좋습니다. 가면 갈수록 말년이 되어서 평온하게 잘 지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엉뚱한 이야기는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오늘 직접 관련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사주는 상관이 월간에 있지만 을목이 있고 그 다음에 식신이 시지에 있습니다. 식이 월간에 하나 있고 시지에 하나 있습니다. 둘이 있으니까 뭐 있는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시지에 있는 인목은 임수, 임수, 신금에 의해서 둘러서 쌓여서 임목인 큰 나무가 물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안 됩니다. 신금에게 도끼질이나 당하고 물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면 그냥 물에서 퉁퉁 썩어버립니다. 다시 말해서 임목은 의미가 없다. 그러면 정화, 사화, 사화 옆에 있는 을목, 월지 사화 위에 있는 정화는 어, 사화 위에 있는 을목은 따뜻함을 받아서 튼튼하고 튼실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숫자 둘이 있는 것만 가지고 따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을목과 임목은 벌써 떨어져 있기 때문에 영향력 자체가 적습니다. 그런데 임수, 임수란 큰 물, 큰 강, 큰 호수, 큰 바다 옆에서 있는 풀이라면 큰 호수나 큰 강에 있는 옆에 있는 풀이 을목이라면 풀이거나 물에 떠있는 부평초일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이 사람이 하는 일이 바로 부평초 같은 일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도 사주 전체에 화가 있어야 되니까 정화, 사화, 사화가 있으니까 화가 있으니까 괜찮지 않느냐? 부평초, 물, 큰 호수, 동정호 호수 같은, 아니면 큰 바다 가까이 있는, 강 가까이 있는 을목이라서 물에 푹 젖어 있으니까 정화, 사화, 사화가 있어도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자식 놓기 힘들고 내가 일하는 것 자체도 임수, 임수, 신금의 영향을 받아서 대단히 축 늘어진 상태에서 전화를, 어, 일을 할 것입니다. 바로 풍속업을 하고 있는 분의 이런 특성입니다. 젊었을 때는 성질이 급하기도 하고 고집, 고집스럽기도 하고 나름대로 예쁘기도 했지만 나이가 들어가면 갈수록 큰 호수에 떠있는 부평초 신세가 되다 보니까 내 신세는 슬프기 거지없다는 것입니다. 영등포 쪽에서 오래 근무했는 모양인데 이제 그쪽에서 떠나야 될 운명이 된 것 같습니다. 이 사주는 대단히 우울증으로 말년에 고생할 사주. 그렇습니다. 그게 가장 문제입니다. 이 사주는 지지에 인사신 사명이 성립되어 있어서 사신이 형이고 인신이 충이고 인사신 사명이 성립되고 평생 동안 그렇게 됩니다. 인사신 이야기하기 전에 이 사주는 인사신의 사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무슨 일인지 할 때는 호기 있게 나름대로 일을 벌리지만 쉽게 말하면 유시무종 뒤끝이 하나도 없습니다. 일간인 임수는 돈을 벌려고 아마 이 융업에 뛰어들었을 것입니다. 정화, 사화, 사화가 전부 죄입니다. 어, 뭐 돈도 벌고 술도 한잔 마시고 이렇게 한다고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사화는 신금을 형하느라고 힘 다 빠지고 신금은 인목을 형하느라고 힘 다 빠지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젊을 때의 호기는 그쪽도 직업이니까 가서 돈만 벌면 되지 않느라고 생각했지만 불행하게도 그것이 사십 넘어가면 그렇게 할 가능성은 거의 제로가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 사주는 상처가 많습니다. 평생 동안 사에게 신이 형당하고 신이 신에게 인이 형당하는 모습에다가 우울증이 생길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을경합이 있어서 암명합이 있어서 월간의 을목과 월지 사화 속의 경금, 연지 사화 속의 경금과 암명합이 있어서 평생 동안 끊지 못하고 가야 할 운명적인 사람을 또 만나서 그 사람과 헤어지지도 못하고 이리저리 끌려 <clears throat> 다닐 수 있습니다. 종교를 믿으시고 가능하면 종교를 믿어서 기도하시고 직업을 바꿔서 지금 사십 대가 <clears throat> 사십이 넘었습니다만은 직업을 바꿔서 평생 몇십 년 더 할 수 있는 전문 기술 같은 것을 익히시면 좋을 것입니다. 이 사주의 주인공에게는 미용업을 권합니다. 미용업을 권하면 사무실 안에서 일하는 뜨거운 불, 불기 때문에 신금 임수, 임수에서 뿜어져 나오는 습기를 방지할 수 있는 효력도 됩니다. 미용업을 하시면 말년에 그런대로 편해, 편하게 살아갈 수 있는 업입니다. 이 업은 완전히 망가지는 업은 사주는 아니기 때문에 미용업을 하시면서 이 사주를 조금 더 사주 안에 있는 습기를 빼내면서 우울증에서 해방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사주 공부를 하는 채널입니다. 하다 보면 그 사주의 를 풀고 또한 서양 분들 같으면 서양의 구글의 그분의 이력들이 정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생년월일을 맞춰서 사주를 풀어보면 바로 그 사람이 살아온 것과 똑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 사람이 살아온 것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사주 공부하는 길입니다. 그런데 여기 <clears throat> 하루에 한 삼천 명, 경우에 많을 때는 사천 명 정도의 시청자가 들어오시다 보니까 이상한 분이 꼭 몇 분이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구경하러 오셨으면 그냥 구경만 하고 가십시오. 남의 하는 일에 비평이나 평가를 하는 건 좋습니다만은 예의 없이 정말 쌍놈의 모습을 다 풍기시고 가시지는 말라는 뜻입니다. 제 의견과 지금 들어오시는 분과 보시는 분의 의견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팔, 구십 퍼센트 수천 년 내려온 명리학을 통해서 기본으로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고 그것을 통해서 많은 분들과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꼭 삐땅하게 인상이 이상하게 생겼다는 둥 그런 말씀을 하시면 본인의 운명에 결코 행운이 올 수 없습니다. 물론 그렇게 말하고 가는 사람이 정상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소시오패스나 사회적으로 완전히 낙오된 사람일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힘든 사람들입니다. 사주 공부를 하면서 위로받고 조금 더 나은 세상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꼭 양아, 양아치 같은 소리를 하고 가실 것 없지 않겠습니까? 이천 명, 삼천 명, 삼천 명이 넘어가면 그런 사람이 꼭 몇 명, 한두 명씩 들어옵니다. 매일 저희 라타로 사주 보시는 분이 최소한 천오백에서 최고는 오천 명까지 보시고 있다는 점 이해하셔서 내가 싸가지 없이 소시오패스다, 양아치다라고 표시내지 말고 가시기 바랍니다. 구십구 퍼센트의 분들은 사주 공부를 통해서 우리가 조금은 행복해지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구십구 퍼센트의 분들에게는 오늘 죄송합니다만 조금 오늘 새벽에 영상에 하나 올리고 새벽 네 시부터 일곱 시까지 세 시간에 걸쳐서 올렸습니다. 녹음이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 또 하다 보면 오류가 엉뚱한 소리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희가 그냥 넘어갈 <clears throat> 수 있으면 넘어가는데 도저히 넘어가기 내가 나쁘그럽다 싶으면 올렸다가도 삭제를 하고 다시 올립니다.
지금 조 바이든 대통령의 사주를 올린 일이 있습니다. 그분 생일은 구글에 영문으로 나와 있습니다. 국문으로 나와 있는 게 영문으로 나와 있는 것을 전부 구글 번역기를 통해서 번역을 다 합니다. 이거는 <clears throat> 영상을 만드는 세 시간에 포함된 것이 아닙니다. 다 만들어서 이 번역기가 잘못돼 가지고 이상한 소리 한다든지 또 문법상으로 잘못되었다든지 이런 것을 다 뽑아내야 됩니다. 제가 옛날에 뭐 영어 회화는 잘 못하지만 공부를 좀 해서 다 뽑아내서 이렇게 생년월일을 가지고 사주를 세우고 그 사람의 살아온 것과 이렇게 맞춰봅니다. 조 바이든, 조 바이든은 천구백사십이 년생이지만 천구백칠십이 년에 딱 서른 될 때에 부인이 슈퍼인지 어딘지 장보러 가다 차 타고 장보러 가다가 아들 하나와 아들 둘과 딸 하나 셋을 데리고 가다가 본인과 딸이 죽었습니다. 그게 바로 조 바이든의 정치, 정축일주하고 딱 맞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역사가 물론 칠십오 년인가 칠십칠 년에 조 바이든은 다시 이제 뭐 질, 뭐 지금은 질 바이든이죠. 그리고 둘째 부인하고 결혼을 했습니다만은 그 딱 맞는 그것을 보고 사람들이 지금 육천 명이 삼 일 사이에 지금 들어와서 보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이 살다 보면 꼭 이상한 양아치가 꼭 하나씩 들어 있습니다. 우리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의 사람은 다들 가난하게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힘들게 살면서 우리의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고 내가 조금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 사주를 보는 겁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런데 그런 공부하는 공부의 장에 학습하는 장소에 나타나서 제발 내가 양아치다 자랑하고 뽐내고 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저희는 가능하면 상대를 하지 않습니다. 그분들의 이야기는 그냥 삭제해버리고 맙니다만은 많은 분들이 언짢아지시면 저도 우리 많은 나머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분들이 힘들어 하시지 않겠습니까? 조금 양아치 짓을 하고 싶으더라도 딴 데 가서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야기가 조금 길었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미국 아마존에서 실전 적천수를 팔고 있는데 검색을 못한답니다. 그래서 실전 적천, 실전만 이렇게 영어로 S I L J E O N 치시면 미국에서 팔고 있는 것이 나옵니다. 미국에서는 약 육십구 불 받고 있습니다. 칠만 원 더 받고 있는데 책 한 권 보내는데 책의 무게가 있기 때문에 보내는데 만 오천 원 이상의 이 운송료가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마존에서의 보관비, 아마존에서의 배송, 별도의 배송비가 있어서 지금, 지금 육십구 불에 팔고 있습니다. 더 이하 내릴 수가 없습니다. 미국이나 카나다에서 실전적천수 사시고 싶으시면 미국 아마존에서 에스아이엘제이오엔 치셔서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